좀 하나 드릴게요. 현재 그 예비 후보 가운데 정치, 행정 모든 면에서 이제 그, 어, 우리 후보님께서 뛰어난 실력을 갖췄다라고 그 전체적으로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그 시의원, 군의원, 뭐 시장 다 역임을 하셨고 이제 국회의원만 못 하셨는데 이제 오늘 이제 스타트를 하셨어요. 어, 뭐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국민 후보 가운데 경쟁 상대를 굳이 꼽는다고 하면 누구를 꼽으실 수 있는지.
음, 어, 제가, 제가 공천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을 누구하고 싸울 것인지. 어, 저는 제가 열심히 평소에 훈련을 해오고 오랜 시간을 훈련을 해서 어, 심판이 이제 링에 올라와라 이렇게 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이쪽에 일곱 명의 후보들은 지금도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앞으로 이 링에 올라오려면은 어렵지 않은가. 그 중에서, 어, 또 연습을 좀 한번 했던 분이 최춘식 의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링에, 에, 한 두세 분 정도가 어, 링에 올라오기 전에 아마 컷오프가 나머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제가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누가 올라올 거냐 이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남의 집안 일이라서, 어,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이광근 네.
누가 올라오든 자신 있다라고 답변.
예, 저는 선수가 어떤 선수가 올라오든 간에 관계없다. 어, 저는 이제 대표 선수로 이미 올라가 있고, 어, 여기서 지금, 어, 대표 선수가 되기도 전에, 어, 지역 선수로서 이 선수를 골라내서 대표 선수가 아마 올라오겠죠. 예.
배려를 해오시다는 얘기인가 봅니다.
아, 꼭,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연습을 많이 해왔다는 얘기죠. 네, 고맙습니다.